의심 많은 도마.
일단 먼저 하나 밝히고 싶은 게 저는 이재명 대표를 미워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이 장기적으로 보면 이재명 대표 그리고 민주당에게도 분명 도움이 되는 방향이라는 생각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얼마 전에 검찰이 민주당 이재명 대표에게 구속영장을 청구했어요. 국회의원의 인신을 구속하려면 국회에서 체포동의안이 통과돼야 됩니다. 재적의원의 과반이 동의해야 체포동의안이 가결되는데 지금 민주당이 다수당이기 때문에 사실상 민주당 의원들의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이재명 대표가 사법적인 절차에 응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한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일단 지금 체포동의안 자체를 거부하는 모습이 국민들에게 별로 좋게 보여지지 않습니다. 지난 유월 국회 교섭단체 연설에서 이재명 대표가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고 직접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지금 와서 갑자기 그 약속을 뒤집어버리면 국민들 입장에서는 어? 뭐가 진짜 캥기는 게 있나? 이런 의혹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그런 게 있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과거에 정치권에서 일을 하면서 정말 뼈저리게 느꼈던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실제로 그 사건의 본질이 어떻느냐 보다 중요한 게 그 사건의 본질이 대중들에게 어떻게 인식되느냐였어요. 지금 이재명 대표가 사법 절차에 응하지 않으면은 일반 국민들에게 좀 이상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재명 대표가 단식을 시작한 지 지금 거의 이십 일째인데 이재명 대표가 하는 단식의 진정성도 훼손될 여지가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단식하면서 내세운 명분이 윤석열 정부의 실정을 막겠다는 거였거든요. 실제로 지금 보면 홍범도 장군 흉상 이전건도 그렇고 해병대 외압 사건도 그렇고 후쿠시마 오염수 대응도 그렇고 윤석열 정부가 잘못하고 있는 게 정말 많잖아요. 그런 실정을 막기 위해서 제일 야당 대표가 단식을 한 건데 이 과정에서 체포동의안을 부결시켜버리면 이재명이 그동안 본인 살기 위해서 단식을 한 건가? 라는 여론의 따가운 눈초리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 아니, 우리나라 사법부, 우리나라 법원의 판단을 어떻게 믿느냐. 체포동의안이 가결돼서 영장 실질심사 받고 결국에 구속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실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우리나라 사법부가 그렇게 허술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신처럼 백 퍼센트 공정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기소와 판결이 엄연히 분리돼 있기 때문에 검찰의 바람대로 영장 치면은 무조건 구속하고 그러지는 못해요. 이번에 해병대 박정훈 대령 경우에도 군 법원에서 구속영장을 기각했잖아요. 군검찰에서 무리하게 영장을 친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리고 여론의 역풍이 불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기각 결정을 내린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재명 대표의 경우에도 구속영장이 기각되면 아마 윤석열 정부나 검찰에 굉장히 큰 역풍이 불 겁니다. 그리고 만에 하나 이재명 대표가 구속된다고 하더라도 독립된 판결을 하는 일, 이, 삼 심이 남아 있습니다.
거기서 충분히 싸워볼 수 있어요. 이재명 대표도 과거에 선거법 위반으로 대법원까지 가서 결국 무죄 받고 그 덕분에 대선까지 나올 수 있었잖아요. 법원 판단을 무조건 못 믿겠다고 거부할 일은 아닙니다. 오히려 윤석열 정부 입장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계속 전면에 나서서 체포에 저항하길 바랄 거예요. 그래야 방탄국회 프레임 씌우기가 되게 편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내년 총선이 이재명 지키기 싸움으로 갈 겁니다. 그러면 민주당 입장에서 이기기가 굉장히 힘들 거예요. 이재명 대표 스스로도 억울하게 느끼는 측면이 분명 있을 겁니다. 검찰이 무리수를 두고 있다고 판단할 거예요. 근데 때로는 지는 게 이기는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정치의 영역에선 특히 더 그렇더라고요. 과거에 문재인 대통령이 국회의원 시절에 엔엘엘 갖고 논란이 된 적이 있었어요. 그때 박근혜 정부에서 본인 밑에 사람들 소환해서 막 괴롭히고 하니까 그 당시 문재인 의원이 차라리 나를 소환하라 라고 하면서 검찰에 자진해서 출두하고 조사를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노무현 대통령과 참여정부는 엔엘엘을 확실하게 지켰습니다. 대화록은 멀쩡하게 잘 있습니다.
그렇게 정면 승부하니까 오히려 그 이후에 잘 못 건드렸어요. 저는 문재인이란 사람이 그 당시에 그때 그렇게 당당하게 임했기 때문에 사 년 후에 대통령이 될 수 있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좀 손해보는 것 같고 억울하고 내가 희생하는 것 같더라도 정공법으로 나가면 국민들은 그 모습을 기억하고 평가합니다. 역사와 국민을 믿고 멀리 봐야 돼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생각해야 되고요. 오늘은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는데 아무쪼록 결론이 좀 잘 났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의심 많은 도마.